크리스탈 형님 고맙습니다. 한 개.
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 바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
아이는 바보 수밖에 몰라. 먹어. 어, 아씨.
안 쳐졌어, 저한테.
뭐 할 차례였더라? 아, 개판칠 차례였지.
이게 왜 승률 이십오 퍼센트짜리야.
집중하세요. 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라스리안 온드.
모두 계획된 거야.
아, 근데 저거 선 있으면 내가 돈 맞추기 존나 힘든 것 같아.
흔들리지 내가? 어머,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아니, 근데 저 더 맞추기가 좀 힘들어요. 진짜. 형님들.
가만히 좀 있어봐. 총 좀 쏘게.
아무무? 크리스탈 형님 두 개 감사합니다.
빵야! 새슬 살 동안 기회를 주지.
루시안 존나 못하는데? 아쿠야.
시간 낭비라니 너무 좋아.
크리스탈 형님 또 세 개 고맙습니다. 따다다다다.
좀 죽어주셔야겠어.
아, 뭐야, 너 오픈 타고 나와?
집중하세요. 라스리안 온드.
이번에는 그래도 더 잘 깔았다. 진로, 진로 차단.
마지막 유언이라도?
아우, 크리스탈 형님 또 네 개 고맙습니다.
한 번 더 보이면 바로 들어갈까? 벗을 개못 맞춘 게 아니라 얘는 진로 방해용으로 맞추는 거야, 형들.
얌전하게 놀아볼까? <laughs> 막 이래.
<clears throat> 라고 건빵 연맹 회장이 말합니다. 지리고요. <laughs> 건빵 연맹 회장님 탈퇴하시게요? <laughs> 아이고 형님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
이거 먹고 가자, 라코야.
나 그냥, 그냥 가고 싶은데?
들리지 말아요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? 기분 나빠?
땅굴 파면 되겠는데? 여기 와닿은 거 같아. 까비.
뭐라고? 안 돼요. 듣고 싶지도 않고.
새끼 아직도 집 안 가는데?
어머, 미안해요. 내가 일부러 그랬는데.
뒤질라고 깠어, 씨박새끼가.
크리스탈 형님 또 다섯 개 고맙습니다.
나 죽었어. 의사도 그러더라고.
나 힐 있긴 해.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어, 나 사 초, 삼 초, 이 초, 일 초. 나이스. 그쪽으로 가면 안 된다. 나이스. 가도 될까? 되겠다.
오케이, 농담이야. 그래봤자 소용없어.
크리스탈 형님 또 여섯 개 고맙습니다. 어, 이거 킬 딸 때마다 별풍이 팡팡. 우리 듀오하고 있어, 미드랑.
내가 될 것 같은데?
미드랑 듀오야.
셋, 둘, 하나, 발사!
아씨, 못 갔어. 열받아 뒤질 뻔했네. 몰라, 그냥 라코 지인이래.
뭐?
너 지인이라며.
뭔 소리야?
지인!
아, 쟤?
지인.
아, 지인?
어.
얌전하게 놀아볼까?
쟤 챌린저 정, 정글, 아, 저, 아, 미드 유저야.
챌린저 미드 유저래요. 펜타하면 안 준다고? 알겠어. 야, 근데 쿼드라 하면 쿼드라라고 뜨는데 왜 펜타하면 안 주는 거야? 개소리 하고 있네.
야, 일로 와.
오.
아, 아무무 오지게 잘 왔네, 쟤. 개 잘 땡겼는데. 아무무 bottom. 이쪽 무빙.
<laughs> 땅 사람이래, 지인이. <laughs> 땅지의 사람인.
아, 점점 지루해지는데.
<laughs> 그리고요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쟤 궁 있다? 아무무.
일부러 그런 건 아니라고. 가만히 있어봐.
따다다따 먹고
보긴 뭘 해?
사람아 집 간 듯. 제가 징크스를 꺼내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드리겠습니다.
나는
흔들싸 엘라싸
오, 프리 안 써서 이거 아, 집 갔다 나. 크리스타 형님 또 일곱 개 감사합니다.
금방 올게.
일곱 개. 일곱 개 고마워요.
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아, thank you. 일곱 개 고맙습니다. <laughs> 기억이 왜 어그로 끌고 있어.
내 벨트 정말 많지. 별 이유는 없어.
아니 근데 상대가 개 못한다고 하시는데 여러분들, 여러분들이 오셔도 똑같은 소리를 들을 겁니다. 예. 아니 저희가 챌린저인데 솔직히 지는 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. 이기는 게 당연한 건데 왜 상대방 봇을 욕합니까? 못하는 게 당연한 거지.
내가 될 것 같은데?
이건 반박 불가?
다른 친구들
징크스 하는 거 존나 없다고? 아 죄송해요.
뭐라고?
갱제컴. 갱제컴.
듣고 싶지도 않고.
모모.
난 이미 봇이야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
바로 갈게.
나
흔들리지 말아요.
오, 오, 잠깐만. 타워 부실게. 기다려.
가엔나 히리히.
아, 씨바. 얘.
안 다인다.
크리스탈 형님 또 여덟 개 고맙습니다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아, 우리 크리스탈 형님 또 아홉 개 고마워요. 라코야, 랜턴, 랜턴, 랜턴.
랜턴 없어.
미쳤다고? 내가? 아직 누굴 안 만나보셨네.
아씨.
아, 그냥 다짜고짜 욕하는 새끼들은 어떻게 하면 좋냐, 진짜. 아, 뭐라고 좀 하지 마라, 임마. 미안하다. 못해서.
바이는 바보, 주먹밖에 몰라. 차차차.
야, 이게 왜 다이아 꿈나무들을 짓밟는 거야? 어차피 다이아 오는 올라갈 생각도 없고 떨어질 마음도 없더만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그냥 하면서 느꼈어.
야, 빅토르야. 닉변 해라. 오케이? <clears throat>
그래, 나 미쳤어. 그러더라.
아, 말이 없어. 와. 와! 쉬고, 쉬고, 니 닉변. 아무거나. 아, 나 씨, 힐 썼어.
올 시간 내 지금 타워가
블루.
아, 몰라. 그냥 총이나 쏘자고.
가오 잡는 게 아니라, 아니, 그냥 동, 아니, 그냥 뭐.
동아일 받아라.
집중하세요.
미친놈들이 왔다, 라코야.
자엔나 히리비.
아니야, 정말이야. 소리 소용없다니까.
안 돼, 안 돼. 우리 무조건 져. 나 스펠 없어. 아무것도 없어.
흔들리지 말아요.
진정해. 그래봤자 죽기밖에 더 하겠어?
여기 뭐냐, 이거. 저거 뭐냐? 에코, 에코.
잠깐만. 야, 아무가 여기 있다니. 그냥 너랑 같이 싸울게, 그치?
응.
아니, 그냥 뭘 하든 간에 닉변한 건데 왜 그래요, 그냥. 아니, 닉변, 닉변 자유도 없어요?
안녕하세요.
아, 씨발, 닉변 할 수도 있지, 왜 그래?
아, 씨팔로 하자니까 내가.
아, 그냥 십팔 할 걸 그랬다, 씨.
저 서포터로.
얌전하게 놀아볼까?
솔랭.
와, 롤챔 끝났냐? 왜 이렇게 어그로가 심해?
그래, 나 미쳤어.
아니, 미친개님한테 그런 게 아니라 시청자 전체한테 그러는 거예요.
의사도 그러더라고.
아니, 그니까 왜, 왜 닉변 가지고 뭐라 하는지 모르겠어. 그냥 무슨 뜻이던 거 <laughs> 똑같고 그냥 닉네임인데.
이유? 그런 게 왜 필요해?
아, 진짜 이게 참.
처치했습니다.
고속도로 나온다.
더블 킬, 트리플 킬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뭐라고? 안 돼요. 듣고 싶지도 않고.
제 피 별로 없냐?
아, 뭐 여기 아니네. 한 느낌, 느낌으로 끄는 거예요. 느낌으로 그냥. 사람이란 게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. 감으로 끄는 거지.
라스리안 온디.
감이에요, 그냥 감. 걷는 속도라는 게 있잖아요. 걷는 속도 보면서 누르면 대충 위치 파악되잖아요.
모두 계획된 거야. 방금 전에 말이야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웃어봐.
제압되었습니다. 흔들리지 말아요.
라코야,
아, 몰라.
라코야,
그냥 총이나 쏘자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알려줘.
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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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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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코야, 잠깐 알려줘.
아니, 와봐. 한번 와봐, 한번 와봐. 빨리, 빨리, 빨리. 빨리, 빨리.
잠깐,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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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씨에스 먹는 척 해봐. 씨에스 먹는 척 해봐. 유혹해봐, 빨리.
난
<laughs> 얘 노궁, 얘 노궁, 얘 노궁.
라스리안 온드.
아니, 라코야.
그래, 잘했어, 나.
그러니까 안 간다 했잖아.
잘했어, 잘했어. 아니야, 아니야. 좋았어, 좋았어.
왜 나 좀 죽여?
집중하세요.
나 좀 죽이지 마.
당했.
하하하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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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까비.
평화가 함께.
에라이 씨벌. 죽어버렸네.
야, 줘. 야, 야, 누누, 세, 세, 어, 쳤다, 쳤다. 내놔. <laughs> 아니, 뭔 믹스텔 개소리야. 믹스텔 초대도 받지도 않았는데, 씨. 아휴, 씨.
받아라!
아, 어그로 지렸다. 안 되겠다. 얼려야겠다. 아, 좀 미쳤네, 애들이. 왜 그러냐. 아.
잠깐! 아, 완전 멋진 대사가 떠올랐었는데.
아, 맞네. 나 솔라리를 안 갔구나, 솔라리. 갔어야
건빵 무시하면 강퇴할 거예요.
울트라 메가 캐통 파워건 같은 게 있으면 어떨까?
건빵 무시하면 강퇴한다 했어요. 저는 분명히 강퇴당하고 괜히 뭐라 하지 마세요. 지금이 하잉.
그래, 내가 징크스다. 왜, 기분 나빠?
아이고, 우리 민주님, 민주, 민주, 민주님. 백 개 고맙습니다. 와우. 고맙습니다, 민주님. 이게 얼마만에 백 개야?
집중하세요.
저기 안 나.
아.
흔들리지 마라.
뭐야, 왜 안 타져? 아, 죽어. 생각 고맙습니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저격파전님 생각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좋구요. 징크, 하, 한, 아, 지면 내가 킥프 삼십 점 줄라 했는데 안 지네. 아, 진짜 주고 싶은데. 그치, 라코야? 예? 여러분들, 주, 어?
나 퀵뷰 줘. 나 퀵뷰 줘.
아, 좀 이따 줄게.
어, 나 퀵뷰 끝나.